우리는 사람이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그 사실을 아십니까? 사람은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결혼도 하지 못하고 돈도 벌지 못하고 목사 안수도 받지 못하고 목사 청빙도 받지 못합니다. 사람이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경험을 쌓고 준비를 하면 된다고 기성세대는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젊은이들이 비전이 없다고 뭐라고 합니다. 그렇게 젊은 시절에 준비만 한다고 나중에 일을 더 잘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하게 기다리는 시간만을 연장시키는 것뿐입니다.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젊었을 때 결혼도 일찍 할 수 있었고 돈도 일찍부터 벌 수 있었고 일찍 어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가면서 사회가 기다리는 기간을 길게 연장시켜 버렸습니다. 사람은 차라리 멋모를 때 무엇을 해야 용기와 배짱을 동원할 수 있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각이 많아지고 겁이 많아집니다. 제 자신을 생각해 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만 23살의 나이에 성령이 저를 강력하게 쓰실 때, 그때 대학을 휴학을 하든 중퇴를 하고 목회에 뛰어들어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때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겁을 먹었고 그래도 대학은 마쳐야 되지 않을까 하는 미련 때문에 대학으로 되돌아갔는데, 그렇게 했더니 성령의 기름 부음은 사라져버렸고 기회가 사라졌고 제 인생은 더 괴로워졌습니다. 저는 성령이 기다려주시리라고 생각했는데 성령은 기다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성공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말이 옳습니다. 제가 4년이 지난 후에 다시 주의 종의 길로 돌아왔을 때 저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고 23살 때 경험했던 성령의 강한 능력은 쉽게 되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너무 보수적이고 너무 소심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기성세대 중에 어른 중에 어느 누구도 젊은이들에게 지금 할 수 있다, 지금 해봐라 라고 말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과 같습니다. 사울 왕은 기성세대를 대표하고 다윗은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데, 사울은 자기도 골리앗과 싸우지 못하면서 다윗에게 너는 그와 싸우지 못한다 라고 말했어요. 그 이유는 너는 아직 어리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어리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우지 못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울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면서 그 말을 했다면 납득이라도 하겠는데, 자기도 하지 못하면서 다윗에게 너는 어리기 때문에 싸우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건 틀린 말이에요. 사울은 어른으로 젊은이에게 틀린 조언을 해준 것입니다. 그렇다고 다윗이 젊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울 수 있다는 말은 아니지만, 때로는 인생의 중요한 일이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소심하고 겁이 많아요. 이제 우리 대부분이 나이를 먹어가는 이 상황에 와서 이 말을 듣는 것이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인생의 지혜는 언제든지 유용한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검증되지 않은 불필요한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공부에 두는 지나친 비중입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공부를 너무 많이 합니다. 과연 그 많은 공부가 필요한지, 그것이 유익한지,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공부가 무엇이고 공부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조선시대처럼 인생의 절반을 과거 시험 준비하는 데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면 무조건 공부를 많이 하는 것이 인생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하기 위하여 공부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무엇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한다는 것입니까?
현재의 교육 과정은 너무 시간을 많이 소비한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하길래 남자가 공부를 마치고 군대를 마치고 결혼을 하려면 30살이 넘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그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고 젊은 시절을 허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등교육을 단축하든지 중고등 과정을 단축하든지 만 20세에 대학을 졸업하게 하는 것을 고려해 봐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TV 강사 김미경 씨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기요사키와 생각을 같이 합니다. 그들의 지론은 공부는 돈으로 연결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거기에 반발할 것입니다. 그러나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고 돈을 많이 들여서 공부를 시켰는데 그 결과로서 자녀가 부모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한다면 그건 효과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로를 생각할 때 진로와 돈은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듯한데 인류는 과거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제프 베조스가 애초부터 인터넷으로 책 장사를 하려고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존을 만들어서 돈을 많이 벌고 나니까 이제는 제프 베조스가 워싱턴 포스트를 인수하고 여러 가지 흥미로운 재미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진로와 돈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당신은 어떻게 진로를 결정했고 그것이 당신의 경제적인 독립과 어떤 관계가 있었습니까? 공부를 하는 목적은 기회를 얻기 위한 것인데 만일 기회가 이미 왔다면 공부를 굳이 지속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23살의 나이에 목회에 뛰어들 생각을 주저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적어도 신학교는 졸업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 때문이었는데, 신학교를 다니는 목적은 목회의 기회를 얻기 위한 것이지. 목회의 기회가 이미 왔다면 신학교가 그렇게 절대적인 것은 아니에요. 그것은 제 개인의 생각이었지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놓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생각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도 자주 인용해서 이제는 진부한 말이 되었겠지만 빌 게이츠가 하버드 대학을 다니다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발견했기 때문에 하버드에 미련을 갖지 않고 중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그 부모는 반발했을 거예요. 그러나 부모들은 대부분 소심하고 보수적이에요. 그리고 둘째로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은 준비의 필요성에 대한 맹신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얼마만큼 준비를 하면 충분히 준비가 된다는 말입니까? 제가 젊은 신학생이었을 때 어른 목사님들이 늘 하시던 말씀은 사람이 목회를 하려면 경험과 인격을 쌓아야 된다라는 말이었는데, 저는 당시에는 그 어른들의 말씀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옳지 않아요. 경험과 인격, 경험은 일을 하면서 얻으면 되는 것이고, 인격은 기다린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세월이 지난다고 인격이 쌓이지 않습니다. 그건 어른 목사님들이 저를 속인 것입니다. 기성세대가 자신의 기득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젊은이들에게 사기를 치는 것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 인격이 없는 사람이 나이가 든다고 인격이 생기리라는 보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인생의 중요한 일은 인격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 용기, 믿음, 담대함이었지. 인격이 있어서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럼 사울 왕은 인격이 부족해서 골리앗과 싸우지 못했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지금 저의 인격이 20대의 제 인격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기성세대는 젊은이들의 부족함을 지적하기를 좋아하고 마치 그 부족함이 젊기 때문인 것처럼 그들의 길을 꺾기를 좋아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의 길을 꺾으려고 했던 것과 흡사합니다. 사울은 다윗이 무엇을 할 수 있음을 말하기보다는 할 수 없음을 말하려고 했습니다. 많은 어른들이 젊은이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말하기보다는 할 수 없는 것을 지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사울 왕이 그를 믿어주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믿어주든 믿어주지 않든 그것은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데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믿음은 사람이 나를 신뢰하든 신뢰하지 않든 그것과는 별도로 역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은 참 교육의 내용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 교육은 실력과 배짱을 키워주는 것이 참 교육입니다. 실력을 키워주는 것. 음악을 공부하든 경영학을 공부하든 미술을 공부하든 무엇을 공부하든 참 교육은 실력을 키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3년 반 동안 키우신 것은 그들의 믿음을 키워준 것뿐만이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는 능력과 실력을 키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가장 좋은 스승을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예수께서 사역하시는 방법을 지켜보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 배운 게 아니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우리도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배운 것입니다. 그것이 참 교육이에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기요사키는 주장하기를 자식을 대학에 보낼 수 있는 돈이 있다면 그것으로 부동산을 하라고 했어요.
논란을 낳는 말이지요. 아마 여러분들도 말도 안 됩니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요사키에게 소송을 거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을 가르치는 것이 진짜 실력을 키워줄까? 선생들에게 일임을 하면 그들이 실력을 키워줄 것 같습니까? 교수들에게 일임을 하면 교수들이 젊은이들의 실력을 키워줄 것 같습니까? 왜 부모는 자녀의 교육을 전적으로 학교에 아웃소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까? 옛날의 교육은 부모가 자식을 가르쳤는데 지금의 교육은 학교에 전적으로 일임을 합니다. 그러나 과연 학교 시스템이 정말로 필요한 실력과 정신을 가르쳐 줄 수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부모가 바라는 것들을 학교가 가르쳐 줄 수 있는지, 신앙에 입각한 올바른 가치관에 입각한 올바른 것을 학교들이 가르쳐 줄 수 있을지, 그 면에 있어서는 교회도 마찬가지. 왜 예수 믿는 부모들은 자녀의 신앙 교육을 전적으로 교회에 아웃소싱을 하려고 합니까? 부모가 가르쳐 줘야 될 믿음을 왜 부모가 가르치지 않고 교회가 전적으로 가르쳐 줄 줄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까? 그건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 자녀가 진정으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그것을 원하는 부모가 믿음을 가르쳐 줘야지. 부모는 그 일을 하지 않고 교회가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자식이 배우기를 원하는 것은 부모가 직접 가르쳐 줘야 됩니다. 신앙뿐만이 아니고 인생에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가치관, 실력, 지식, 노하우 이런 것은 그걸 가장 바라는 사람이 그걸 가르칠 수 있는 지혜도 있고 열정도 있고 거기에 대한 신념이 있는 것이지. 거기에 대해서 나처럼 신념을 갖고 있지 않지만 의무적으로 가르치는 사람.
그러므로 각 사람은 자기가 부모님에게 배운 것이 무엇인가를 가끔은 인벤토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나는 우리 부모님께 무엇을 배웠나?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나? 우리 어머니에게 내가 배운 것은 무엇인가? 제가 어려서 글을 읽기 시작했을 때 어린이 잡지를 읽는 중에 똘똘이의 모험이라는 스토리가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께 여쭤봤어요. 엄마, 모험이 뭐야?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질색을 하시면서 그건 나쁜 거야. 그런 걸 하면 안 돼. 그건 위험한 거야. 저는 그때 만일 저희 어머니가 다른 말씀을 하셨다면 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러나 너무 보수적이고 너무 소심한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모험을 하다가 죽을까 봐 모험은 나쁜 것이다, 하면 안 된다. 아직까지 기억이 납니다. 그 순간이. 저희 어머니가 질색을 하면서. 근데 그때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우리 엄마가 오버를 한다. 내가 모험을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모험이란 단어가 뭔지를 여쭤본 것뿐인데 저렇게 반응을 하다니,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지만, 그러나 제 삶을 되돌아보면 제가 좀 더 모험적이었다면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다윗의 참 교육은 언제 이루어졌느냐? 아버지의 양을 치는 도중에 이루어졌습니다. 그가 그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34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주의 종이 아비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움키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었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교육이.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사자와 곰이 양을 낚아채 갈 때에 따라가려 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자와 곰이 자기를 해치려 할 때 그것을 쳐 죽일 만한 담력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양을 낚아채 가도 양을 찾아오려고 하지 않고 자기를 해치려는 곰과 사자와 싸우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누구에게 배운 것이 아니고 자기가 직접 경험하면서 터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얼마나 참으로 용맹한 인물입니까? 그 당시에도 이스라엘에 다윗 같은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 인물난은 지금만 있는 게 아니고 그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에도 참 믿음의 인물난이 있었어요. 인물이 없었어요. 용맹한 한 인물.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으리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이것이 없는 다윗은 다윗이 아니. 다윗이 그냥 회개하면서 눈물 흘린 것만으로 다윗이 된 것이 아니. 이것이 있고 그리고 그 바탕 위에 다윗이 신앙과 연륜과 예배와 이런 것을 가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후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목사님 너무 개인의 야망을 장려하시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묻는 분이 계실 텐데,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는 사람을 살리고 키우기보다는 기죽이는 일을 더 잘합니다. 사람을 묻어버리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인생의 기회는 병원이나 은행의 번호표와 같지 않습니다. 번호표는 그걸 뽑으면 내 앞에 몇 명이 있는지를 알려주고 그 몇 명만 기다리면 내 차례가 옵니다. 그게 번호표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기회는 번호표가 아니에요. 내 앞에 몇 명만 기다리면 내 차례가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한량없이 기다릴 것입니다. 내 앞에 몇 명이 끝나면 내 차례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골리앗과 싸울 수 있는 기회가 다윗이 기다려서 얻은 것이 아니에요.
모든 조건이 맞을 때에 기회가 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모든 조건이 맞지 않을 때 기회가 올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어떤 청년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고 그리고 주님을 쫓겠습니다. 그의 생각은 우리 아버님이 세상을 떠날 때가 오는데 먼저 아버님 장례를 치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예수께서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를 기회가 다른 모든 조건이 다 완벽할 때 오는 게 아니라는 얘기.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맞지 않지만 기회가 왔을 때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믿음을 사용할 기회는 다른 조건과 맞춰주지 않습니다. 믿음을 사용해야 될 때 오직 믿음으로 그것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십시다.